지금 누구 들어오셨나요? 그러면 어, 얘기 좀 해주세요. 누구 들어오시면. 오랜만에 소통방 좀 켰습니다. 근데 키보드가 고장났었는데 고쳐져 있었네요. 원래 어떤 자가 잘 안 눌렸어요. 잘 들리죠? 목소리는? 아, 왜 이래 걸려? 막 이상한 창들이 많이 뜨네. 이런 거 왜 떠, 왜 떠? 잠만요. 삭제해야겠다. 아, 여기 지마켓도 있었어. 왜 쓸모없는 게 많아? <laughs> 너무 많이 까놨나봐요. 아, 삭제. 아, 이것도 필요 없는 건데. 이것도 삭제. 이것도 삭제. 됐다. 아직까지는 화면이 잘 보일 거예요.
이거 말고 좀 교체할까요? 다른 걸로? 이걸로? 이거 좀 뭐야? 오, 이거, 이거, 이거 괜찮다. 한 번씩 돌려드릴게요. 됐다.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지금 방송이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괜찮은 거죠? 여러분 지금 잘 보이시죠? 이 화면 잘 보이죠? 그 소통방이라고 써져 있는데 잠깐, 필요 없는 게 왜 이리 많아? 조금 삭제 좀 해야겠어요. 필요 없는 게. 현재 제 구독자 수를 봐야겠어요. 압축이 안 되네. 유튜브에서 현재 제 구독자 수를 보고 오도록 할게요. 여기 있다.
오늘 이혼 상담 사이트.
이게 뭐야? 이거 왜 눌러? 오! 어우, 삼십육 명인다, 아직. <laughs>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요. 뭐 괜찮고요. 계속 방송만 볼게요. 참. 일단은 먼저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억지로 하라는 뜻은 아닌데 저는 딱히 상관이 없어서. 뭐야, 이상한 광고 같은 게 떴네.
이 소통방 키는 방법은 엄청 어렵습니다. 아무나 키면 안 돼, 이거. 진짜 힘들어요, 엄청. 아직 한 명도 안 들어오셨네. 그 나중에 캐치보드 사서 닌텐도 스위치도 찍고 그러고 싶은데 캐치보드가 좀 비싸 보여서 아, 요즘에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연결하는지도 잘 몰라요, 사실은. 어, 잠만요. 자, 제가 햄스터 만지고 있는데 햄스터 몸에 뭐가 있어서. 자, 이거 대장. 어, 아파? 아프겠다. <laughs> 안 할게. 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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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단면을 또 편집할 수 있대요, 기능이. 다 안 돼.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또 편집을 할 수 있대요. 지금 이 보고 있는 이걸 어떻게든 편집해든 상관이 없나 봐요. 근데 그렇게 늘어나도 되고 상관이 없네. 정딱 여기까지 할게요. 어쨌든 아직 방송 켜져 있는 거죠? 됐다. 보인다. 음.
응? 지금 현재 제 채널은 아무 이상 없어요. 괜찮습니다. 구독자는 같아요. 삼십육 명입니다. 구독자는. 음. 구독자는 삼십육 명 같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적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얘기 좀 해주세요. 얘기 좀 해주세요. 저 맨날 일찍 일어나는데 지금 너무 일찍은 아닌데. 저는 오늘 소통방해를 합니다. 개미는 딴딴딴딴딴 딴. 아, 좋았어. 음. 따따따딴. 채널, 옛날엔 저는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 몰랐는데 이제는 유튜브에서 찾아서 하면 되잖아요. 요즘 시대는. 저도 그랬, 저도 유튜브 찾아서 했어요. 전보? 음. 뭐, 뭐라도 할까요? 뭐 하죠? 뭐 할 게 없는데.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이제는 뭐 할까요? 저 일단 할 게 없으니까 너무 심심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 소통방 구석을 치워내고 참 계속 보고 있습니다. 채팅은. 뭐 할 게 없는데 저 혼자라도 놀아야 되나? 너무 심심합니다. <laughs> 지루해요. 사람들이 너무 안 들어와도 너무 안 들어와요. <laughs> 계속 너무 지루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제가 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뚜뚜뚜. 누구 오셨나요? 여기 소통방인데 아무도 안 들어오셨네. <laughs> 역식장이셔요. 요즘 소통방이 지루해서 다른 소통방으로 바꿔볼까 생각 중인데 그게 찾아봐야 되니까 <laughs> 좀 힘들어요. 잠깐만요. 누구 오시면 채팅 못 읽어드릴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찾아볼 게 있어서. 그 소통방이 너무 지루한 것 같아서 소통방 더 좋은 걸로 좀 찾아봅시다. 잠만요. 아, 분명 이거 눌렀는데 잘 안 눌리네.
봐요. 이게 아니야. 지금 찾아보고 있는 중이고요. 왜 이리 왜 걸린 거 같지 이래. 일단 누구 들어오셨나요? 아, 아직 저만 있군요. 아직 저만 있군요. 그러자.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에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